드디어 불이 켜졌네요. 아, 오늘 우리 소감 어떻습니까?
제가 정말 진주에 온 기념, 그리고 엠비씨 경남에 입사한 기념으로 저를 위한 축복 같은 그런 폭죽이었고요.
네. 네네. 네. 그럴 리가요, 네.
불꽃이었고요. <laughs> 아, 좀 그렇게 해주십시오, 좀.
아, 그래요, 그래요.
아, 네.
축하 폭죽. 아, 한 십삼 분 이상. 아, 네.
정말 황홀한 십삼 분이었고요.
네네네.
네, 이 기분을 또 언제 또 이렇게 누릴 수 있을지.
아, 내년에 일하러 오시면 됩니다.
내년에는 여자친구랑 같이 왔으면 좋겠네요.
아, 기대하겠습니다.
네. 네, 일하러 올 수도 있겠지만, 네, 여자친구랑 같이 와서, 예, 조망경도 한번 걸어보고.
그렇죠. 아니, 그렇죠. 아니, 일도 하고, 연애도 하고, 얼마나 좋아요.
어, 일석이조인가요, 그거는?
그렇죠, 그렇죠.
아, 예, 뭐, 그렇게 하죠, 그러면.
그리고 소망님도 걸고.
네.
네.
내년에 프로포즈 하는 걸로 해서.
아, 최고인데요, 최고. 아, 그리고 실제 여기 지금 프로그램 중에 프로포즈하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네. 그걸 이제서야 말씀해 주시면
어? 지금도 늦지 않았는데?
그러면, 올해 제가 기억을 해두고 내년에 와서 제가 딱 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 자, 빨리 우리 차로 가시죠. 복귀해서 뉴스를, 뉴스를 만들어야 됩니다.
네, 가시죠. 네.
<laughs> 가시죠. 아, 제가 가면서도 계속 지금 이걸 키우고 갈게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이 오셨는지.
아, 아까의 또 인파랑은 또 다르네요, 지금.
와.
예.
그렇죠. 와, 이게 지금 여덟 시쯤 돼서 다 사람들이 모여드셨어요.
오늘이 월요일이라는 걸 감안하신 겁니다, 평일.
와. 네네. 아니, 저기 엠비씨 카메라도 오셨는데, 저기? 와.
아, 저기 찍고 계시네요.
네네. 야, 사람들 인파를 찍고 계신 것 같은데. 이야.
좋게 지나야 되니까.
저희도 사실 요거 일하러 너무 오랜만에 나와가지고. 그렇죠. 한동안 이거 뉴스 취급을 안 했어요. 저희가 경남이 저기 마산 창원 쪽으로 가면서, 예. 그랬는데 너무 오랜만에 나왔습니다. 기분이 좋습니다. 예.
그 순간을 또 제가 함께하고 있네요,
그렇죠, 그렇죠, 네. 아까 저희가, 아, 이렇게 올라왔네요. 와, 이 인파. 아까 불꽃놀이 끝나자마자는 사람 인파에 밀려서 그냥 걸어가야 되는 상황이었지 않습니까? 네네. 차가 바로 이 위에 있을 겁니다. 예. 저희 뒤쪽이 지금 메인 무대입니다. 그래서 여기서 거의 매일 상설 공연이 열리거든요. 그래서 다양한 공연을 즐기고 싶으신 분들은 뭐 이쪽을 찾아오시면 됩니다. 진주장 건너편이고요. 어, 뭐 우리나라 예술단 공연뿐만 아니고 세계 각국의 예술단들이 와서 공연을 해요. 그래서 다양한 문화를 접하실 수 있을 겁니다. 아, 여기도 지금 사람이 많네요. 와. 우와. 밤의 축제. 여기는 진주남강유등축제입니다.
하늘에도 지금 가짜 드론이 쏟아지고.
아니, 많이도 그렇게 몰라, 짝고.
아, 막, 그러네.
드론쇼가 다시 시작되고 있나 보네요, 밖에서. 예.
아이들의 드론쇼. 아, 드론이 떨어지고 있습니다, 여러분.
<laughs> 드론 낙하쇼. 예.
드론 열두 개 빠졌다, 열두 개.
근데, 아니, 그, 저희가 인터뷰할 때, 그 석재홍 씨 사무국장이 자신 없습니다, 그러더라고요. 근데 정말로, 예, 정말로 그런 일이 일어나고 말았네요.
걱정했던 게.
우리 차가 지금 저기 있고, 우리 차, 어, 우리 차 불 켜져 있네? 안에 누가 있나요? 일단, 예.